제11 무위복승분에서는 금강경을 법보시하는 공덕이 얼마나 큰지를 밝히고 있습니다. 항하, 곧 인도의 갠지스강은 2500km가 넘는 매우 긴 강이요, 폭도 매우 넓은 강입니다. 따라서 그 강에 있는 모래알의 수는 가히 상상도 할 수 없이 많습니다. 그런데 부처님께서는 상상도 못할 그 모래알 수만큼의 갠지스강이 있고 그 상상도 못할 만큼 많은 갠지스강에 있는 모래알 수만큼의 삼천대천 세계에다 칠보를 가득 채울 만큼의 물질보시를 한다면 그 결과로 받게 되는 복덕이 얼마나 클 것인가를 수보리 존자에게 묻습니다. 물론 수보리 존자는 매우 많다는 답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그와 같은 한량없는 물질보시보다는 금강경 속의 사구게 하나만이라도 잘 이해하여 다른 사람을 위해 설하는 공덕이 더 뛰어나다는 엄청난 말씀을 하셨습니다. 한량없이 많은 물질의 보시, 결코 그 보시의 과보로 받게 되는 복덕이 적은 것은 아닙니다. 하지만 남을 위해 어마어마하게 많은 재물을 보시했다고 할지라도 그 복은 세월의 흐름 속에서 마침내는 끝이 있는 유위복입니다. 다함이 있는 유위복, 불가에서는 수행인에게 있어 복은 삼생의 원수다는 말을 즐겨합니다. 왜 그 좋은 복을 삼생전생, 금생, 내생의 원수라고 한 것일까요? 복을 짓느라고 한 생을 보내고, 복을 받아 쓰느라고 한 생을 보내고, 복을 다 쓰고 나면 다시 박복하게 한 생을 보내게 되니 삼생을 복 때문에 헛되이 보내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유위복에 빠져 있으면 참된 깨달음의 길을 걷지 못하게 됩니다. 하지만 법보시는 어떻습니까? 진리를 일깨워주는 법보시는 그 결과가 깨달음이요, 해탈입니다. 영원한 생명력을 길러주고 무한한 행복과 영광을 안겨줍니다. 법보시의 복은 다함이 없습니다. 진리의 말씀을 새기고 또 새겨 깨달음을 이루면 그대로 부처의 자리로 나아갑니다. 그야말로 다함이 없는 무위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. 앞에서 살펴본 범소유상, 개시허망, 약견제상비상, 즉견여래어라는 이 사구게는 이토록 대단한 가르침입니다. 물론 이 사구게를 접하고도 아무런 감흥이 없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. 어린아이에게 다이아몬드를 한 아름 쥐어주어도 그 가치를 모르는 것처럼 말입니다. 그러나 그 다이아몬드를 어른들에게 주어 보십시오. 가치를 알고 뛸 듯이 기뻐합니다. 이 다이아몬드처럼 금강경 사구게의 가치도 사람에 따라 다릅니다. 정령 깨달음을 이루고자 하는 이에게 사구게는 가장 소중한 보배지만 유위복을 얻고자 하는 이에게는 그다지 대단한 가르침이 되지 않습니다. 그렇다고 이 사구게가 가치 없는 것일까요? 아닙니다.
어린아이가 다이아몬드의 가치를 모른다고 할지라도 다이아몬드의 가치는 그대로 있습니다. 우리는 이와 같은 법을 베풀어야 합니다. 법보시를 해야 합니다. 그렇게 되면 그 복은 부처님께서 설하신 것처럼 한량이 없습니다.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법보시를 할 것인가? 바로 그 법의 내용을 내가 알고 그 내용을 깨닫도록 일러주어야 합니다. 왜냐하면 그 내용을 깨달아야 복이 되는 것이요, 그 참뜻을 이해시켜야 진짜 그 사람의 복이 되기 때문입니다. 실로 모양 있는 것은 다 허망하다는 이 사구게를 들려준다고 하여 누가 무상을 절감하겠습니까? 만약 모든 상이 상 아님을 보면 곧바로 진실한 여래를 보게 된다고 일러준다 하여 누가 쉽게 상을 떠나겠습니까? 따라서 이와 같은 구절을 설할 때는 모양 있는 모든 것이 진실로 허망하다는 것을 확실히 느낄 수 있도록 설명을 해주어야 하며 상에 대한 집착을 벗어버릴 수 있도록 일러주어야 합니다. 이렇게 확증을 심어주는 법보시를 하게 되면 금강경의 말씀대로 무수한 삼천대천 세계를 칠보로 가득 채워서 하는 보시보다 더 많은 복을 짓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. 진실로 복 짓는 일 중에서 깨달음을 얻고 깨달음을 얻을 수 있도록 해주는 복보다 더 큰 복은 없습니다. 그러므로 주위 사람들에게 성심성의를 다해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고 그들의 참 정신을 일깨워 주도록 해야 합니다. 그리고 아는 것이 부족하다고 느낀다면 능력대로 불교책을 법보시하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. 그런데 책을 법보시하며 꼭 경전이라야 한다며 고집하는 불자들이 있습니다. 그러나 법보시의 핵심은 상대가 정법을 잘 이해하고 실천할 수 있도록 하는 데 있습니다. 따라서 한문으로 된 경전이나 난해하게 번역된 경전보다는 읽어서 진리를 분명히 깨칠 수 있고 정법의 삶을 제시해주는 쉬운 불교서적이나 글을 법보시하는 것이 더 좋은 경우도 있습니다. 참되게 살 수 있는 길을 쉽게 제시해주는 책, 마음의 눈을 열어줄 수 있는 글을 가깝고 먼 사람에게 두루 보시한다면 그 공덕을 어찌 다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? 다른 사람을 깨우쳐주고 정법으로 살도록 깨우쳐주는 법보시. 법보시를 행하다 보면 자신도 또한 법을 깨우칠 수 있습니다. 그 누구보다도 스스로가 가장 잘 진리를 깨우칠 수 있게 됩니다. 부처님의 제자답게 나와 남을 함께 깨달음의 길로 인도하는 법보시를 실천해 봅시다. 법보시는 부처님의 은혜를 가장 잘 갚는 방법입니다. 자신 있게 능력껏 법보시를 행할 것을 권합니다.